안녕하세요. 오늘은 4단원 기술 시스템, 첨단 기술과 미래 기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는 기술의 발달로 편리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첨단 기술은 더욱 빠르게 발전하였고 엄청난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들은 여러 기술이나 성능이 하나로 합쳐지는 이른바 융합기술의 형태로 발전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첨단 기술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기술은 한 시대에서 기술 수준이 가장 높고 다른 기술의 발전을 선도하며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이 큰 기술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기술들이 첨단 기술의 디딤돌 역할을 하였듯이 첨단 기술은 미래 기술의 기초 기술이자 과거와 미래의 기술을 연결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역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각 영역의 과거 기술과 첨단 기술입니다. 미래의 기술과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첨단 기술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 기술은 편리한 생활을 위해 자연에서 구한 재료를 가공하여 생활이나 산업에 필요한 도구나 제품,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수단이나 능력, 방법, 활동들을 의미합니다. 맨 처음에 과거에는 단순하게 제품을 만들어내는 수공구 역할을 하였던 것들이 지금은 지능형 산업 로봇으로 물건을 만드는 공장에서 이미 로봇이 만들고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첨단 기술은 새로운 재료를 사용하거나 지능화되어서 정밀화된 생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건설 기술입니다. 건설 기술은 점차 고도화, 자동화, 융합화, 친환경화의 특성으로 건설 구조물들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과거에 그냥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형태의 초가집을 지었다면 지금은 첨단 기술로 3D 프린팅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3D 프린팅을 통해서 일단은 산업 분야에서 제품이나 건설 구조물을 만들기 이전에 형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거나 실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미리 찾게끔 도와주거나 아니면 실제로 3D 모델링으로 만든 설계도를 3D 프린터에 입력하여 입체적인 제품을 한 번에 출력하여 생산하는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송기술입니다. 수송기술은 단순하게 물건을 움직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기도 하는데요. 수송기술은 개인을 편리하게 할 뿐만 아니라 지역 및 국가 간의 교류를 쉽게 하면서 인류의 발전과 더불어 다양한 형태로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하게 가축을 이용해서 인간이 움직일 수 있었다면 지금은 더욱더 많은 기술의 개발을 통해서 수소연료 전기 자동차라거나 하는 것들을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간다면 우주 관련된 로켓 개발이라거나 하는 것들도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정보통신기술입니다. 정보통신기술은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의 합성어로 정보를 생산 처리하여 효과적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예전에는 모스기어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무선 전신이었다면 지금은 첨단 기술인 사물인터넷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물인터넷은 무엇일까요? 사물인터넷은 가전제품이나 기계 등의 같은 사물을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여 연결하였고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사이에서 상호 소통할 수 있도록 만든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생명기술입니다. 생명기술은 살아있는 생명체를 직접 이용하거나 생명체의 특성을 이용하여 인간에게 유용한 물질을 생산하는 수단이나 활동을 의미합니다. 초기에는 단순하게 과거에는 미생물을 활용하는 방법이었다면 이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조금 더 발전한 형태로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생명기술은 유전자를 인위적으로 조작하여 인간에게 유용한 물질을 생산하거나 다양한 융합의 발전으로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발전합니다. 지금의 첨단 기술은 생명과 관련해 가지고 식량 자원을 개발한다거나 의약품을 개발하는 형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첨단 기술과 미래 기술은 다양하게 발전하는데요. 이제 이러한 기술들의 영역에 굴레도 벗어나서 융합되는 형태로 발전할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